쌍방울그룹이 2019년 수십억 원 상당의 달러를 중국으로 밀반출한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아태평화교류협회의 안부수 회장이 2018년 12월 직접 북한 평양을 찾아가 고액의 달러를 전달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. 한 언론사가 확보한 아태협 문건으로 아태협 안 회장이 북한에 체류 중이던 시절 거래명세표입니다. 2018년 12월 26일이라는 날짜가 나와 있고 금액 항목에는 7만 달러가 적혀 있습니다. 지불 장소는 평양이라고 기재돼 있습니다. 당시 북한 현지 사정을 잘 아는 관계자는 아태협 회장이 북한 조선아태평화위원회 고위 인사에게 직접 돈을 전달했다고 전했습니다. 문건대로라면 2018년 11월 남북 행사 한 달 후 평양을 찾은 아태협 회장이 돈을 건넨 것이 되는데 이는 유엔 대북제재 위반에 해당한다는 지적입니다. 안 회장 방북 한 달 뒤인 2019년 1월에는 쌍방울 측이 임직원 60여 명을 동원해 쪼개기 환전을 한 후 북한에 외화를 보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이로부터 넉 달 뒤인 2019년 5월 쌍방울은 중국 선양에서 북측과 경제협력 합의를 맺었고 관련 계열사 주가는 폭등했습니다. 검찰은 출입국과 방북 기록을 바탕으로 아태협 안 회장이 대북 송금과 관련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수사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금까지 FNL 뉴스 김주영입니다.